헌금에 관한 얘기들. 뭐냐, 어, 어떤 또, 어, 제가 편한지 나이 지그시 들은 권사님이 저에게 말씀하셨어요. 음, 전도사님, 저는 남편이 월급을 이백만 원 주는데 차 떼고 포 떼고 다 떼면 생활비 이십만 원밖에 남지 않아요. 그런데 이 생활비 이십만 원 가지고 제가 십일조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이러시는 거예요. 그랬을 때 권사님, 십일조 이십만 원 입었으면 이만 원 하면 되는 건데 왜 그것을 고민하세요? 권사님, 내가 십일조 이만 원 하면 목사님이 나를 어떻게 볼까? 재정에서 이걸 보고 어떻게 볼까? 아이고, 이 권사님 돈 이십만 원 벌어? 아유, 십일조도 제대로 안 했네. 나를 오히려 평가하고 나를 욕하면 어떡하지? 나를 우리가 이거밖에 못 버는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하지? 여러 가지 생각들 때문에 그러죠? 사람 보시니까 그렇죠. 어, 믿음의 분량대로라고 했습니다. 그리고 그러니 때가 되면 더 내 마음이 더 갈 것입니다. 그런데 그 이십만 원을 딱 손에 쥐고 기도하세요. 하나님, 제가 온전한 십일조 드리지 못해서 너무너무 죄송해요. 남편이 아직 믿음이 없어요. 그리고 하나님, 저도, 어, 온전하게 할 믿음이 아직 적어요. 그런데 아버지, 그런데 저 십일조 하고 싶어요. 저, 저에게 남은 생활비 이것저것 다 하고 이 이십만 원 가지고 제가, 어, 생활용품 사고 주방 일하고 그래서 먹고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, 저 여기에서라도 십일조 할게요. 하나님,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, 저를 기특하게도 생각해 주시고 하나님, 이거 받아주세요. 그렇게 하세요. 과부의 두 렙돈을 기뻐하신 하나님. 하나님은 돈 없다고 돈 달라는 분 아닙니다. 하나님은 놀 사람이 없어서 나하고 놀자 놀자 하는 거 아닙니다. 나한테 와서 기도해라. 내 말씀을 보지 않을 때, 이건 바로 뭐냐면 나랑 놀자 이겁니다. 제가 그러면서 십일조에 대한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. 그러면서 그런데 권사님, 이건 기억하세요. 십일조와 감사헌금은 이렇게 생각하면 좋습니다. 뭐 다 틀릴 수도 있겠지만 십일조는 음, 내가 너 백만 원, 제가 빌려주신 백만 원 잘 썼습니다 하고는 백만 원 갚는 것이 십일조입니다. 그런데 하나님은 너 내가 백만 원 줬는데 그냥 내가 더 사랑하니까 야야야야야 내가 더 사랑하니까 너 아홉 개 다 먹고 그냥 십 퍼센트만 갚아라 요거예요. 그런데 여하튼 빌린 돈을 갚는 것이 십일조입니다. 그리고 아유, 그동안 백만 원 정말 잘 썼어요 하면서 수박 한 덩어리 사가는 것이 감사헌금입니다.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. 그런데요, 이, 여하튼 원리는 이렇습니다. 예, 이랬어요.